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미스터트롯과 관련해서 새롭고 기쁜 소식을 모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뉴스장터입니다. 자, 오늘은 뉴스장터가 화면에 보이는 김호중과 관련해서 아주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김호중이 오는 팔월 십육일이죠. 오후 일곱 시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단독 팬미팅을 개최하기로 최종 결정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미스터트롯의 트롯맨 중에서 최초로 처음으로 팬미팅을 여는 건데요. 이거와 관련해서 김호중 팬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기뻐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자, 지금 트바로티 김호중이 이 단독 팬미팅을 준비하느라고 지금 엄청나게 엄청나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김호중은 어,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미스터트롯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그 장소에서 열다섯 번 공연을 한 이후에 단독으로 그 다음 주 일요일 십육일, 팔월 십육일 구일까지 어, 전국 투어 콘서트가 끝나고요. 그 자리에서 미스터트롯의 탑세븐 중에서 처음으로 단독 팬미팅을 열기로 최종 결정을 했는데요. 원래 이 티켓팅을 자, 오는 이십사일이죠. 이십사일이 전국 투어 콘서트의 첫 번째 공연 날인데 이때 음, 말하자면 티켓을 오픈하려고 했는데 이게 겹치는 바람에 티켓팅 날짜는 오는 이십칠일 오후 두 시입니다. 이십칠일 오후 두 시에 티켓 사이트죠. 인터파크를 통해서 자, 티켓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자, 그 결과는 뻔할 것 같습니다. 김호중 팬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김호중의 이 팬미팅, 단독으로 여는 콘서트죠, 뭐. 이것을 지금 잔뜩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사랑의 콜센터 등에서 김호중 팬 여러분들이 좀 불만이 있었던 게 뭐냐면, 김호중이 좀 많은 노래를 불러주길 바라는데 신청자, 신청곡을 받, 받기 때문에 너무 적게 나온다 하는 그런 불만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단독 팬미팅을 통해서 김호중 팬 여러분들은 김호중과 함께 허심탄회한 자리, 함께 소통하고 팬들이 원하는 노래를 직접 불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티켓 오픈과 동시에 거의 십 분 이내에 매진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왜냐하면은 체조 경기장이 원래는 한 만 오천 석까지 가능한데 이번에도 이 소속사지요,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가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서 좌석 간 거리두기를 철저히 준-, 준수하면서 공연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전국 투어 콘서트와 비교해서 한 오천 석 정도밖에 판매를 못하기 때문에 아마 이십칠일 오후 두 시에 어, 티켓을 오픈하면은 거의 오픈과 동시에 완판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 김호중은 이걸 준비하느라고 지금 비지땀을 흘리고 있다고 합니다. 김호중은 전국 투어 콘서트도 준비해야 하고 본인의 첫 단독 팬미팅도 준비하고 있어서 하루 이십사 시간이 지금 부족한 상태인데요. 자, 이, 어, 김호중 팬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소속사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 주제가 이렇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주제가 재밌습니다. 우리가 처음으로라는 주제인데요. 이 팬미팅의 주제가, 이 가짜는 가족 가짜인데 그냥 읽으면 우리가 처음으로, 말하자면 김호중과 팬들이 처음으로 만난다는 뜻이고요. 우리가, 우리가라는 거는 팬과 김호중이 한 가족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도 아주 재미있는데 김호중 팬덤이 굉장히 열정적이고 그 적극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 페, 이 티켓 판매도 거의 뭐, 뭐 오픈과 동시에 완판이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단독 팬미팅 우리가 처음으로 개최를 앞서서 김호중 측은, 소속사는 포토북, 노트, 부채, 등신대, 엽서 세트, 그림톡 등이 담긴 공식 굿즈 판매를 했는데 이것도 이미 다 팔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날 공연을 위해서 공식 야광 응원봉입니다. 이 이름이 그대봉입니다. 그대봉. 그대봉 판매도 지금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미스터트롯의 탑 세븐 중에서는 가장 지금 가수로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신곡을 두 개 발표했고요. 팔월 중에 공식 앨범을 또 발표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영화 제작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참 이렇게 어, 경연 이후에 가장 활발하게 가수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는 역시 김호중입니다. 그래서 경연에서는 사 위를 했지만 지금 가수로서는 거의 탑급으로 김호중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 아시지만은 각 방송 탑세븐 중에서 또 예능 프로그램의 고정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어, 트롯맨은 김호중 혼자입니다. 제이티비씨의 위대한 베테랑에서 지금 어, 말하자면 어, 다이어트죠? 다이어트 예능인데 여기서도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각종 방송에서 지금 러브콜이 예능인 건 라디오면 라디오, 자, 지상파면 지상파, 어, 종편이면 종편, 이런 데서 지금 러브콜, 출연 러브콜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 와중에도 김호중이 단독 팬미팅, 말하자면 팬들을 위해서 이 단독 팬, 팬미팅을 처음으로, 트롯맨 중에선 처음으로 개최를 확정하고 이십칠 일 티켓을 오픈한다고 합니다. 아, 이 김호중 팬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기쁜 소식인데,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사랑의 콜센터에서 어, 한번 방송 두 시간 방송에서 잘하면 두 곡, 너무 갈증이 난 거예요. 왜 우리 호중이, 호중은, 김호중은 그 두 곡밖에 부르지 않느냐, 이런 불만이 있었는데, 이런 불만들이 자, 온, 이번 첫 단독 팬미팅에서 완전히 해소될 것 같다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이게 지금 어, 단독 팬미팅의 자, 팜플렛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자, 어, 팔월 십육일 오후 일곱 시고요. 주체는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고, 주관은 제이, 제이지 스타라고 하는 기관에서 주관을 합니다. 아주 재밌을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티켓 뭐 이 또 불만이 생길 가능성이 있네요. 한 번을 하기 때문에 이 또 티켓팅을 못한 또 김호중 팬들께서는 엄청나게 또 불만, 아 이거 또 한 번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요구가 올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미스터트롯의 경연 이후에 최고의 인기, 정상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김호중이 미스터트롯의 탑세븐 중에서 최초로, 처음으로 단독 팬미팅을 어, 결정하고 지금 준비가 한창이라는 소식과 함께 그 티켓 판매를 이십사 일에서 이십칠 일로 바뀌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아직 혹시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희들에게 큰 힘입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즐겁고 재밌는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